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유모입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저희들 굉장히 좋은 그리고 깨끗한 차량, 깨끗한 중고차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바로바로 저희들 굉장히 많이 판매했던 바로 이큐구백입니다. 자, 요즘에 이큐구백 프레스티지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차값이 방어가 잘 되기도 하고, 그리고 여전히 차량이 인기가 많은 이큐구백 굉장히 많이 구매들을 하시는데 십육 년식부터 십팔 년식까지 단 삼 년 동안만 판매가 되는데 아직까지도 인기가 이렇게 좋은 걸 보니까 이큐구백의 그 대단한 아성들은 여전히 끝까지 존재하고 끝까지 이어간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프레스티지라고 하는 등급을 오늘 보여드릴 텐데 프레스티지 등급이 너무 매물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너무 비싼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어, 아무래도 비교할 건적지가 없기 때문에 이 중고차의 시세가 굉장히 정확하고 명확하지 않다라는 게 좀 단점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저희도 양심카에서 오늘 판매하는 차량은요, 정말 저렴하게 십칠 년식의 프레스티지 준비해봤습니다. 온 모든 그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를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걸로 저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 확인하시고 이 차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저희들 단독으로 가지고 있는 양심카 매물이라는 것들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저희들 안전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도 성의를 보일 수 있는 그 중고차에서의 그런 양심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저희들 판매하는 차량 외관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이번 차량도 가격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식 네, 이큐구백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삼천팔백 씨씨의 엔진을 가지고 있는 정말 그 부담스럽지 않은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그 차량이고요. 오늘 이 보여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깨끗하고 오랫동안 타시기에, 그리고 어느 누가 와서 봐도 빠지지 않는 매력인 그 이큐구백을 선보여 드릴 거고요. 제가 이큐구백을 이만큼 많이 판매하지만 계속해서 그 저희 시각들, 그리고 약간 정립될 수 있는 그런 안목들이 굉장히 또 이제 두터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 양심카에서 가져오는 이큐구백은 더욱더 믿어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약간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이렇게까지 얘기 드린 적이 없지만 이번 차량 기대해 주셔서 좋다라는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 뭐 영상의 내용이 재밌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차량을 판매하겠다라는 그 일념 하나로 이제까지 계속 이큐구백을 판매하고 있는데, 물론 대형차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 보여드렸던 그 수입차 오 시리즈 차량도 금방 예약이 된 거 보니까 이 차량 저희도 양심카에서 판매한 차량이면 더욱더 믿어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기준들은 각각 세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재미는 없을지언정 정확한 내용들을 보여드릴 것을, 정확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프레스티지 어, 등급이 그냥 최고 풀 옵션입니다. 일억 천만 원에 해당했던 그 신차 가격에 당연히 맞이하여서 옵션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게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큐구백은 뭐 앞에서 보나 옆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그리고 측후면에서 보나 완벽한 차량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대가 흐름에 따라 가지고 계기판이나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휘황찬란하게 바뀐 건 사실이기도 하만 이 차량을 운행해 보시면 그 운행하시는 것만으로도 바깥에서 보이시는 이큐구백의 품격은 그 프라이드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앞쪽에 마찬가지로 레이더 센서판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를 이 반사되는 그 시그널을 통해 가지고 거리를 유지하시면서 운행하실 수 있겠고, 그리고 앞쪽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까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라이트 전조등을 켜게 되면 이런 형태로 나타나고요. 아래쪽에 안개등, 네, 이런 식으로 비상 깜빡이라든지 방향 지시등을 넣었을 때 더욱더 차량이 낮게 깔리게 보이는 이 형태가 이큐구백의 가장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램프들이 전부 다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차량을 보실 때 그런 매력들을 발산하는 차량인 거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의 sputtering 휠이 들어갔습니다. 터빈 휠이라고 일명 불리는 이 휠인데 십구 인치의 가장 이큐구백 걸맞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십팔 인치도 연비 효율성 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편이긴 한데 이 차량 역시는 그 외관에서 부분들은 빠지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데 여기 보닛입니다. 이 보닛 같은 경우에는 어, 앞에서 튀어오르는 물건들이 앞으로 치고 나왔기 때문에 교환이 된 흔적들이고요. 제가 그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톤 칩이라든지 저희들이 중고차를 항상 판매하면서 돌이 날라오는 건 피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걸 피하다가 더 큰 사고, 더 큰 화를 일어 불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중고차임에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겠고요. 외판, 저희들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퇴색시키기 위해서 저희도 외판에서는 유리막 코팅, 물론 엄청 비싼 유리막 제품을 쓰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중고차 판매하는 사람, 딜러들 중에서 유리막 코팅하는 사람들 돈이 아까워서 많이 하지 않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렇게 아끼지 않고 중고차에서도 표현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더욱더 양심카라고 하는 이미지에 걸맞는 행위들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외관 너무 깨끗하죠? 대형차에 걸맞는 광택 수준을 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저희들 아끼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뒷자리 보시면은 단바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그 개인 용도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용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천팔백 씨씨 H트랙 사륜, 상시 사륜을 통해서 전자식으로 제어한다라는 것들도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이고요. 안쪽 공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 나인 항상 말씀드리는 그 공간들과 큰 차이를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수입차와는 좀 다르게 깊이가 좀 짧은 부분이 있지만 길게 뻗어지는 것들 때문에 뭐 골프백 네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실린다라는 것들 설명을 드리겠고요. 안쪽에 들어가 있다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거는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지나가도록 하고요. 측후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큐구백. 네, 길게 뻗어진 C필러에 있는 이 유리창의 형태도 삼각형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눈꼬리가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라서 차가 좀 더 길게 보이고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이 캐릭터 라인이 길게 뻗어져 있어서 이 차량의 그 아이덴티티적인 그리고 길게 보여진 이큐 구백, 딱 봤을 때부터 뭔가 차가 커 보인다든지 아니면 차가 굉장히 또 우람하고 장엄한 느낌을 보여주는 게 이 차량이다. 그리고 이큐 구백 차량은 뭐 등급에 상관없이 전부 다 길이가 똑같습니다. 리, 뭐 리무진 같은 경우를 빼고서는 전부 다 동일하니까 이용하실 때 그런 것들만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점 영이 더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거는 리무진에 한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확인하시면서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가죽들 다 들어가 있는 것 예상이 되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안쪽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나파 가죽 들어가 있는 거 소재성으로 보이실 거고요. 이런 것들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옵션이라고 하는데 이 차량 프레스티지는 기본적으로 모든 옵션에 다 포함이 되는 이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보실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탑재되어 있는 옵션들의 유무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차량 고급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이 고급 세단에 맞게끔 우드도요, 실제로 우드의 느낌이 나는 브라운 색상으로 채택을 해줬고요. 메모리 시트는 기본일 겁니다. 실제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 쭉 보실 텐데 오늘은 빨간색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색상들 그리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이런 형태들을 이큐 구백에서 만나보시길 바라겠고요. 말씀을 드렸지만 보험료 할인 들어가시는 부분들 챙기시면서 지금 측후방 센서 꺼져 있죠? 이런 거 켜주시고 그리고 차선 유지 켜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언제든지 안전하게 내가 어떠한 차량의 도움을 받는다라는 거에 대한 도움을, 기분 좋음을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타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차량 제가 안쪽 실내를 타서 옵션들 그리고 유리막 코팅 저런 상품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제가 지금 더워서 통풍 시트를 켜놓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형차를 리뷰할 때만큼이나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이런 통풍 시트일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안쪽에 타서 설명을 드릴 텐데 계기판의 화면이 좀 낮죠? 화면의 밝기를 조금 높여서 네, 이렇게 밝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 제가 딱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것들 유리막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키 네, 세 개 다 있습니다. 세 개 다 있기 때문에 자, 저희들은 이렇게 번호 관리해서 놔두고요. 그래서 키랑 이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도 함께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 품질 보증서에 대해서 보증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누가 혹여나 끌고 갔을 때 이런 비용적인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받으시면 더욱더 좋은 그런 차량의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차 기름이 엄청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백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 자, 이 꺼, 꺼보도록 할게요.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로수가 십일만 칠천팔백입니다. 자, 하지만 보증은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기간이 지났기 때문이다. 제네시스는 오 년에 십이만까지 보증이긴 하지만 그래도 키로수에 대한 메리트, 그리고 이 차량을 관리해왔던 이 개인 용도의 차량들에 대한 메리트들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이치유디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이치유디도 선명하고 상이 뚜렷하게 맺힌 것들이 영상 통해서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내용적인 측면들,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도 정말 간결하고 내가 보기 편한, 어느 누가 봐도 이거는 이 표시다 라는 것들을 상징할 수 있는 그 심벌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활용하시면 좋으실 그런 차량의 옵션 에이치유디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이 무선으로 시동 거는 거 굉장히 또 많이 해, 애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블루링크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고요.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올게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의 정말 큰 대화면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인지 이 내비게이션 화면이 더욱더 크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 S클래스처럼 이렇게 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안쪽에서 보셨을 때 햇빛이 많이 비쳐도 이 안쪽에 가려지는 느낌들, 이런 것들이, 이런 차들이요, 정말 큰 대형 차들의 플래그십 모델에 대한 가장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점점 시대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팝업식으로 들어오는 그 내비게이션이 들어오는데, 사실은 저는 이런 디자인이 더욱더 고풍스럽고 그리고 약간 시그니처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똑같습니다. 똑같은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이큐 구백이지만 제가 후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손가락 누르시고 올리시게 되면 후진. 네, 그래서 around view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이 핸들을 따라 조향이 되는 방향에 따라서 애니메이션으로 나타내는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옵션, 그리고 around view의 옵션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화질이 엄청 뚜렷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엄청 뚜렷한 화질들, 그리고 전방 시야를 놔도 네, 전방 카메라에 대한 깨끗하게 맞춰주는 이 카메라 화질들 정말로 많이 발전을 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서, 저는 이큐 구백 사실은 어, 이 연식이 지났다고 하지만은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저희들 G 구십 몇 번 팔아봤지만, 어, 앞으로 가져올 G 구십 물론 싸지겠지만 지금 이 정도 가격대에 저희들 프레스티지 보실 수 있다면 무조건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양심카에서 가져오는 이 차량, 이 프레스티지 눈여겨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색상들, 그리고 ambient light 색상들, 제가 또 좋아하는 색상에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을 파란색으로 바꾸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느낌을 또 시원시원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조금 약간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파란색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언제든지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해보실 수 있다. 저는 오늘 기분이 좀 시원한 거 좋습니다. 너무 덥기 때문에 시원한 걸 해보도록 하고요. 가운데 있는 armrest도 굉장히 깨끗하죠. 손톱 이렇게 짧게 자르면 오히려 더 긁힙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없는 실내 상태들을 깔끔하게 보여주는 게 특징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 볼 텐데 프레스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름에 걸맞는, 그 등급의 이름에 걸맞는 느낌들을 뒷좌석에서 한번 영상을 통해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긴 차량 뒷차대에 있는 이 프라이버시한 느낌을 그대로 줄 수 있는 느낌을 제가 한번 설명드리고, 아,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동식의 커튼, sunshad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원터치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부분들 들어가고요. 반대쪽에도 sunshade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이 반대쪽에서 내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이게 진짜 고급차구나 라는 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길이가 굉장히 긴 네, 유리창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이 길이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안쪽에 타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이 프레스티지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하고 있는 게 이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차이점들, 프리미엄 럭셔리와의 차이점들이 여기서 또 드러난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 가죽 상태, 네, 엄청 깨끗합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 저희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내용들 없으면 저희도 양심카에서 매물을 가져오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내용 확인하시면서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실제로 뒤가 좀 좁죠? 저는 뭐 여유가 있는데 앞에 좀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자리는 언제든지 이렇게 편안하게 밀어주시면 된다. 그래서 프라이버시한 느낌들, 그리고 내가 공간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약간 독립성을 많이 부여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모니터들 설치되어 있고요. 컴포트 시트 설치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들어가 있고요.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rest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앞쪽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 rest 불 들어와 있죠? 이 상태면은 이렇게 앞좌석이 밀려나고요. 그리고 뒷좌석이 준비됩니다. 자, 이렇게 쭉 길게 떨어집니다. 사실 저는 너무 많이 봐서 가-, 사실 감흥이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거 고객님들 보시면 정말 반하시는 기능이고요. 원터치로 또 돌아오는 기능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지금 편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를 구매하신다면 사실은 감가의 보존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내가 타고 다니면서의 그 옵션적인 부분들의 만족감들이 쓰시면 쓰실수록 더 좋은 게 이 차량입니다. 이큐 구백입니다. 바로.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 날이 점점 점점 따뜻해지는 이런 시기 때 제가 보셨, 말씀드렸던 요거, 네, 통풍 시트, 요것만이라도 하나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뒤에 모터가 있는 소리 들리시죠? 정말 강력한 모터가 들어가 있는 이 옵션들 선택하셔가지고 편안하게 또 타시면서 시원한 이, 이 좌석의 느낌을 그대로 받으시면서 또 앞쪽에 네, 운전하는 걸 바라보며 또 이 커튼까지 올라가 있고 굉장히 또 프라이버, 프라이빗한 느낌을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 그러니까 차가 이제는 약간 거주 공간 같은 느낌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프레스티지 느낌을 한번 그대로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 스웨이드 소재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딱 고급이라는 느낌을 그대로 온전히 받으실 수 있는, 딱 탔을 때마다 그 이미지를 느낄 수 있는 차량이다. 물론 쓰시다 보면 그게 또 많이 퇴색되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런 화장 거울 탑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서 이 이큐 구백 네, 프레스티지 십칠 년식 저희들 정말 최저가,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그래서 가격 확인하시면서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 조금 집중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빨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이큐 구백 사실 그 이큐 구백을 구매하실 때 금액적인 부분들이 많이 한계가 되시지 않는다면 무조건 프레스티지를 구매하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프레스티지가 매물이 많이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들 판매하는 차량들 중에서도 프레스티지 말고 뭐 프리미엄 럭셔리, 럭셔리 굉장히 등급이 많이 산재돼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차량, 저희들 십칠 년식에 판매하는 차량, 가격적인 부분들, 그리고 키로수적인 부분들, 그리고 저희들 가져왔을 때 상품화에 대한 기준들은 항상 저희들 고치하고 있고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 먼저 알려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은요, 삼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이십칠 년식의 프레스티지를 구매하실 수 있다면 저는 이것만한 대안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키로수 짧은 걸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싸게 주고 사시면 되고요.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차량, 그리고 삼천팔백 씨씨 내구성을 믿으시는 고객님들 바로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좋은 차량으로 계속 또 넘어오겠습니다. 케이 나인도 있고 여러 가지 차량들 계속해서 가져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들 확인하시면서 양심카의 차량 확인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